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힙합이군입니다. 오늘은 요 모니터 받침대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이름은 WOODY Wireless Charger입니다. 이게 열쓰님이 뭐 올해 아이템으로 괜찮은 아이템이라 해서 저도 검색을 하고 있었는데 사셨길래 무선 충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무선 충전 안 되는 제품 제일 싸고 무선 충전 허브가 들어있는 게 제일 비쌉니다. 이거는 가격이 제가 53,000원, 55,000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 허브가 달려있는 거는 뭐 79,000원 정도 하고 아예 아무것도 없는 거는 2만 얼마인가? 가격대가 좀 다르니까 알아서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무선 충전, 아이맥 뭐 이렇게 놓을 수 있고 키보드를 아래에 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구매를 했는데 가격대는 좀 비싼 편이긴 해요. 5만원이면 비싼 편이죠. 자, 개봉을 해볼게요. 여기 빼고, WOODY Wireless Charger라고 적혀있죠. 야, 이거 손가락이 안 들어간다. 자, 이렇게 생겼고 설명서 하나 들어있네요. 그리고 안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. 케이블도 없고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 유저 가이드가 있는데 그냥 wireless charger 충전하는 것과 돼 있는데 이거 영어로 적혀있네. 됐어. 자, 이게 답니다. 높이가 일반 키보드는 각도로 세우면 안 들어갈 것 같고, 이런 키보드들 아이맥을 사시면 주의하셔야 될 게 이렇게 키보드가 더러워요. 저는 이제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이 같은 경우는 그냥 밑에 이렇게 먼지 안 쌓이게 넣는 그런 용도로 쓰일 겁니다. 책상과도 얼추 좀 비슷한 모양의 색깔인데 색상은 이거 하나하고 검정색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판매를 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여기 무선 충전되는 거 케이블 한번 연결해 볼까요? 자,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크로 USB 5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에 이제 모니터 놓고 이쪽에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야겠죠. 자, 무선 충전이 되나 봅시다. 잘 됩니다. 약간 아래로 안 되고 안 되고 딱 가운데 놔둬야 되네요. 이렇게.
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돼 있어서 딱 가운데에 놔둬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모니터를 놓으면 되겠죠. 무선 충전이 되면서 이쪽에 불이 들어옵니다. 여기 LED가 들어오는데 깔끔하고 좋네요. 가격대가 좀 비싼 편이긴 한데 3만원 정도까지 하면은 좀 진짜 좋은 제품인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합니다. 그래도 저는 이걸 쓸 것 같아요. 이 삼성 정품 제품은 무선 충전이 되면서 각도 조절도 되고 고속 충전이 가능한데 이 가격이 69,000원이에요. 거기에 비하면 이건 싼 건데 뭐 고속 충전은 안 되더라도 그냥 편하게 놔두고 있으면은 충전이 되니까 진짜 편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WOODY wireless charger 모니터 받침대를 개봉해보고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